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요번에 신간을 제가 출간을 했습니다. 브루스 리 별명이고요. 본명은 이철원입니다. 책 제목 우크라이나, 러시아 환한 미소가 아름다운 미인의 나라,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이런 제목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책은 흥미진진한 배낭 속의 인문학을 다루고 있어요. 시간적, 경제적 자유에 대한 팁과 우크라이나 미인에 대한 팁 등 여정 사이사이에 재미있는, 물론 러시아 미인에 관한 팁도 나오죠. 팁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엘프 미녀, 우크라이나 미녀, 엘프 미녀, 러시아 미녀들은 외모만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반 정도는 고운 비단처럼 아름다운 마음씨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시내를 다니다 보면 김태희가 노점이나 마트에서 일하는 게 흔히 눈에 띄죠. 모델이나 영화 배우 되기 전에 이런 일들을 한다고 그랬었죠. 자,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그녀들은 외모 치장에 매우 신경을 쓴다고 그랬죠. 그녀들이 미에 도전하는 자는 감히 그녀에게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얼굴이 미남이 아니래도 좋습니다. 우리 모쏠 돌싱분들 30대, 40대, 50대, 60대, 60대까지 보겠습니다. 얼굴이 미남이 아니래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그냥 혐오스럽지만 않다면 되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여행, 러시아 여행 무사 통과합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단정한 복장, 스포티한 복장 다 좋습니다. 구두, 혁대, 그리고 머리를 단정히 해야 되겠죠. 자, 신원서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쫙 봐서 외모입니다. 일단은 외모로 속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외모로 일단은 사람을 판단하니까 눈에 들어온 머리와 혁대와 구두, 단정히 깔끔하게 해야 되겠죠. 또 그녀들은 남자친구나 애인을 가장 멋진 남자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부응해서 꾸준한 그런 사소한 노력, 소소한 노력만 하면 될 것입니다. 처음엔 그녀의 마음을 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날엔 이런 속담이 있죠. 처음의 만남은 깨진다고 말입니다. 그러니 제2의 만남, 제2차의 만남에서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기대하지는 말라는 그 조언입니다. 기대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만나는 게 좋겠죠. 튕긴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녀들은 튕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만난다고 해도 마음까지 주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한국은 아닌 그렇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탐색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소한 3달은 걸릴 겁니다. 한 달 살기, 우크라이나 한 달 살기, 러시아 한 달 살기 시도해 볼 만합니다. 그러나 할 수 있다면 3달 살기를 권장합니다. 2달 내지 3달, 아니면 2달 반 살기 할 수가 있겠죠. 어쨌건 이 지역의 한예슬과 김태희는 외모적 치장을 좋아합니다. 외모의 치장을 좋아한다는 얘기죠. 여성은 외모도 수려하지만은 그 위에 페인트 칠과 단장으로 더욱더 아름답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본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녀들의 특권이라고도 생각을 하니까요. 사실 세상을 그녀들은 스스로 항상 아름답게 꾸미려고 하고 그녀 자신을 그렇게 보이려고 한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심심한 세상에서 세상을 아름답게 꾸미는 것은 좋은 일이죠. 나무랄 일이 아닙니다. 굳이 단 한 가지 단점을 든다면 외모를 가꾸는데 쩐이 들어간다는 거, 그것이죠. 당신이 애인이라면, 아니면 남편이라면, 아니면 미래의 남편이라면 이런 경향 때문에 쩐이 모일 겨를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예, 적절하게 쩐을 푸는 것이 필요하겠죠. 당근이 필요합니다. 미인을 거느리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역시 이 정도의 투자는 해야 될 것입니다. 또 만약 그래서 종잣돈을 마련해야 됩니다. 종잣돈을 마련해서 일부는 사업도 하고 일부는 우리 모쏠분들, 돌싱분들, 일부는 노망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갖기를 기대합니다. 기원합니다. 또 만약 당신이 장모님 댁에 갔다면은 죽을 각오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곳엔 장인이나 장모가 여러분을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지요. 만약 장인이 안 계시다면 홀어머니 밑에 있는 홀부모라 할지라도 뭐 홀아버지도 좋습니다. 그 시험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만약 겨울에 가면 남자다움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스키를 타라고 할 것입니다. 못한다고 말하면 안 되겠죠. 할 수 있다는 투지가 필요합니다. 정녕 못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잘 탄다면 다행이겠으나 그럴 만한 사람이 몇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냥 천천히 처음엔 조심스럽게 타야 합니다. 그 미끄러운 시베리아 벌판 같은 러시아는 물론이고 우크라이나의 삭풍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겨울이 장장 6개월이니까요. 스키 시험은 반드시 있을 겁니다. 3개월 머무는 동안에 그 속에서 그렇지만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 타야 합니다. 넘어지지 않고 스키를 타고 먼 길을 오고 가고 오는 테스트입니다. 자, 아랫배에 힘을 주고 두 다리를 쫙 벌리고 두 팔에 강한 힘을 집어넣어서 균형을 잡으면서 타고 가야 되겠죠. 선수가 아닌 이상 빨리 갈 수는 없을지라도 넘어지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 테스트를 통해서 무엇을 테스트하는 걸까요? 사나이다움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인생의 파도를 어떻게 잘 헤치고 나갈 수 있을 것인지, 또 그럴 만한 사람인지 미리 점쳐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죽기 살기로 이 스키 타기 시험을 두 손 불끈 쥐고 죽기 살기로 통과해야 합니다. 만약 포기하거나 나약한 모습을 보인다면 장모님의 나라의 장모님이 에이 하면서 고개를 돌릴 겝니다. 그럼 끝장이지요. 자, 그러니 단단히 마음 먹고 테스트를 통과해야 되겠죠. 머리가 있다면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의 장모를 만나러 가기 전에 미리 스쿼트와 푸시업 등을 통해서 기초 체력을 단련하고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현명한 일이죠. 평소에 게으름을 떨치고 미리미리 목표의식을 가지고 미리미리 근육과 근력을 단련하고 준비성 있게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제1의 관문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혹시 홀어머니가 있는 가정이라면 시골에 계신 할머니가 또 한번 테스트를 할 겁니다. 자, 거긴 여성의 삼촌들과 어머니의 형제 자매들이 있겠죠. 그리고 엘프 미녀의 삼촌들과 할머니가 도끼 눈을 뜨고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거기 시골엔 또 다른 시험이 기다리고 있어요. 무슨 시험인지 아십니까? 아, 그건 들기도 무거운 무거운 도끼를 들어야 합니다. 도끼로 무지막지하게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이따만한 장작을 패는 시험입니다. 자, 그런데 도끼를 손에 두 손으로 들었다 할지라도 중심을 잘 맞춰서 내리쳐야지만 장작이 쫙 하고 뽀개지면서 패지는 것입니다. 잘 패지 않으면 장작이 넘어지면서 그대의 발을 무지막지하게 내리칠지도 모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몸 조심해야 됩니다. 장가 한번 가려다가 잘못하면은 발이 다치겠죠. 팔 힘이 없다면 도끼를 내리칠 수 없으므로 장작 패기는 물 건너가고 맙니다. 푸시업을 통해서 미리미리 이두박근, 삼두박근 단련하세요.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체격을 물론 전체적으로 근육이, 가슴 근육이 발달해야 되겠지만은 이두박근, 삼두박근, 승모근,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광배근 등이 골고루 형성이 되어야 되겠지만은 제일 외견상 보기 좋은 것이 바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알통을 굵게 하는 것이 속성 알통 단련법입니다. 알통 단련법을 통해서 체격이 좋게 보일 수가 있겠죠. 한 70%, 80% 정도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장작 패기를 못한다면 일단은 창피를 한번 당할 것입니다. 그때 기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할머니가 나섭니다. 할머니가 나서서 도끼를 빼앗아 들고 그리고는 두툼한 장작을 땅바닥에 세우고 일거에 두 조각을 냅니다. 네, 할머니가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자, 다음 편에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리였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많이 많이 참고하시고 좋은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인생 여행에 대한 팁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